미네랄이 부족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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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전투가 날 부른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가오가라. 지하우스. 내 목숨을 라이어에. 전투가 날 부른다. 전투가 날 부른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전투가 날 부른다. 가오가라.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전투가 날 부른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샤투.
숨기 딱 좋은 날이다.
지하우스. 이샤투. 전투가 날 부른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이샤투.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지하우스.
딱 좋은 날이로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군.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군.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드디어. 전투 준비 완료. 도움이 필요한가? 준비가 끝났다. 좋았어. 공격을 시작하자.
아군 전사들이 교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준비가 끝났다. 준비가 끝났다. 공격을 시작하자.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공격을 시작하자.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아군 전사 파일럿이 교전 중입니다.
아둔 토리다스. 공격을 시작하자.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공격을 시작하자. 아, 드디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가 끝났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준비가 끝났다. 공격을 시작하자. 공격을 시작하자. 공격을 시작하자.
전투가 날 부른다.
공격을 시작하자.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준비가 끝났다. 공격을 시작하자.
전투가 날 부른다.
공격을 시작하자.
전투가 날 부른다. 전투가 날 부른다.
준비가 끝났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 준비 완료. 아, 드디어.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목마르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아둔을 위하여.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준비가 끝났다.
전투가 날 부른다. 이샤투. 가시의 뜻을 받들어. 지하우스. 가시의 뜻을 아군 전사들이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목마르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제라, 그리 되리라.
이샤투. 이샤투. 연구 완료.
카살베 템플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지하우스. 이샤투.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이샤투.
카살베 템플라.
가오가라.
부름에 응하리.
내 목숨을 라이어에.
내 생각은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제라,
전투가 날 부른다. 전투가 날 부른다.
내 생각은 같은 생각.
지하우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제라,
가시의 뜻을 받들어.
부름에 응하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전투가 날 부른다.
부름에 응하리라.
지하우스.
부름에 응하리라. 내 생각은 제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내 생각은 같은 생각. 내가 돌아왔다. 내 생각은 같은 생각.
업그레이드 완료.
그리 되리라. 부름에 응하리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내 생각은 내 생각은 기타. 원하는 바를 말하라. 원하는 바를 말하라. 길이 정해졌다. 내 생각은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제라.
업그레이드 완료.
제라하. 제라하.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 생각은 원하는 바를 말하라. 제라하. 그대 생각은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구름에 의한 구름에 의한 제라하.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내 생각은 내 생각은 원하는 바를 말하라. 같은 생각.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구름에 의한 내 생각은 구름에 의한 내 생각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 생각은 내 생각은 원하는 바를 말하라. 같은 생각. 제라하. 내 생각은 제라하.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구름에 의한 내 생각은 그리 되리라. 내 생각은 제라하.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구름에 의한 원하는 바를 말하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길이 정해졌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길타. 같은 생각이.
업그레이드 완료.
제라하. 내 생각은
업그레이드 완료.
내 생각은 제라하. 구름에 의한 길이 정해졌다.
내 목숨을 아유에.
원하는 바를 말하라. 내 생각은 구름에 의하리라. 제라하.
대기 중.
내 생각은 제라하.
칼라타스.
원하는 바를 말하라.
대기 중.
길이 정해졌다. 제라하. 내 생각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제라하.
신호 수신 중.
제라하.
업그레이드 완료.
내 생각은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명령 대기 중. 칼라소스.
내 목숨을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가 돌아왔다. 칼라소스. 알았다. 명령 대기 중. 복수를 위하여. 내가 필요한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칼라소스. 복수를 위하여. 록타이. 신호 수신 중. 명령 대기 중. 사칼라타스. 나가술. 명령 대기 중. 내가 돌아왔다.
베스핀 가스가 pylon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대기 중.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칼라소스. 신호 수신 중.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내가 필요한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명령 대기 중.
제라 부름에 응하라.
송신바람. 칼라소스.
제라
명령 입력.
부름에 응하라.
명령 입력. 칼라소스. 신호 수신 중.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같은
칼라소스. 송신바람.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활용해라.
길이 정해졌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가 돌아왔다.
업그레이드 완료.
제라 부름에 응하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칼라소스.
내 생각은 원하는 바를 말하라.
내가 명령 대기 중.
내 생각은 제라 원하는 바를 말하라.
명령 대기 중.
내 생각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제라 내 생각은 부름에 응하라.
업그레이드 완료.
내 생각은 그리 되리라. 길이 정해졌다.
신호 수신 중.
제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제라
내가 필요한가? 알았다.
원하는 바를
송신바람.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교전 중입니다.
내 생각은 제라.
전투에 목마르다.
갈라소스.
부름에 의하리라. 제라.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제라. 길이 정해졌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 생각은 제라.
알았다.
부름에 의하리라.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명령 입력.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제라.
신호 수신 중.
원하는 바를 말하라.
신호 수신 중.
내 생각은 부름에 의하리라. 원하는 바를 말하라.
업그레이드 완료.
그리 되리라. 내 생각은 원하는 바를 말하라.
실행 중. 명령 입력.
원하는 바를 말하라.
필요한가?
그리 되리라.
사칼라타스.
제라.
송신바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송신바람.
내 생각은 제라. 내 생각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제라. 부름에 의하리라. 부름에 의하리라.
날 활용해라.
원하는 바를 말하라.
업그레이드 완료.
대기 중.
기타.
날 활용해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활용해라.
부름에 의하리라. 제라. 기타.
명령 대기 중.
제라.
날 활용해라. 내가 돌아왔다. 내가 돌아왔다. 송신바람. 압도적인 힘으로 명령 대기 중. 이동 중. 날 활용해라. 칼라소스. 날 활용해라. 신호 수신 중. 명령 대기 중. 집중하라. 내가 돌아왔다. 내가 돌아왔다. 내가 필요한가? 송신바람. 신호 수신 중. 명령 대기 중. 칼라소스.
업그레이드 완료.
사칼라타스. 명령 대기 중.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신호 수신 중.
길이 같은 생각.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제라하.
대기 중. 나가술.
같은 생각. 제라하. 내 생각은 제라하.
신호 수신 중.
제라하. 내 생각은
신호 수신 중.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구름에 의한
명령 대기 중.
내 생각은 길이 정해졌다.
입력.
내 생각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제라하. 원했나를 구름에 의한 원했나를
내가 돌아왔다.
카사르 템플라.
신호 수신 중.
구름에 의한
사칼라타스.